바이비트 회원가입 방법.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 바이비트로 접속합니다. bybit.com에 접속하여 우측 상단 회원가입 Sign up 클릭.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 가입 방법이 있습니다. 둘 중 하나 선택하여 해당 정보를 기입하고 계정 생성 Create Account을 클릭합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를 이용한 가입이 존재하지만 인증번호 입력을 위하여 둘 다 필요로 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계정 비밀번호 설정 시 8, 30글자로 최소 1개의 대문자, 최소 2개의 소문자, 최소 1개의 숫자가 포함되도록 합니다. 지역 확인. 바이비트 서비스가 차단된 지역에 대하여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안내창이 나옵니다. 대한민국 South Korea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No 클릭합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 인증번호 입력. 가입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이를 입력창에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암호화폐 거래소에 입문인지 경험이 있는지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입문자의 경우 New를 클릭하시고 경험자의 경우 I'm Experienced를 클릭합니다. 가입 완료. 위의 간단한 절차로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후 2단계 인증 2FA 등의 과정을 거쳐야 가능한 금융상품 및 거래가 있으니 이를 계정 보안 Account and Security에서 마저 설정하시길 바랍니다. 바이비트 입금하는 법. 바이비트는 현재 원화 입금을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산 전송을 통해 입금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인 바이비트로 자산을 전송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비트 계정에 로그인 후 자산 Assets 하위 항목에 위치한 현물 Spot을 클릭합니다. 현물 Spot 지갑 우측에 위치한 입금 Deposit을 클릭합니다. 입금 주소 생성. 바이비트 입금 주소 생성 후 국내 거래소에서 리플, XRP 출금 신청을 합니다. 출금 수량을 입력 후 확인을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이비트 bybit XRP Wallet Address는 받는 사람 주소에 입력하고 XRP Deposit Tag Memo는 Destination Tag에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정리하자면 아래와 같이 정확하게 입력해야 자산 손실이 발생하지 않고 안전하게 자산이 전송됩니다. 카카오페이 인증 및 출금 신청 완료. 카카오페이 인증을 완료하라는 안내창이 나옵니다. 인증을 완료하면 출금 신청이 완료되며 바이비트 해외 거래소의 자산이 입금됩니다. 이상으로 바이비트 입금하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